그러니까 상속인이 상속 채무가 상속 재산보다 많다, 이러한 사실을 중대한 과실 없이 고려기간, 즉 삼 개월 내에 알지 못하고 단순 승인을 했다. 이랬을 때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내에 한정 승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해놓은 겁니다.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상속의 홍순기 변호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예고를 드린 대로 단순 승인, 잘못하면 빚 폭탄을 맞을 수 있다, 그 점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순서는 단순 승인의 이제 의의하고 성질, 그 다음에 이제 법적으로 단순 승인으로 의제되는 경우, 의제된다는 건 이제 법적으로 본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 다음에 단순 승인으로 그러면 의제가 되면 어떻게 되는지, 그 다음에 법적으로 단순 승인으로 의제돼서 불이익이 예상되는 경우에 구제 방법은 있는지, 이런 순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단순 승인의 의의하고 그 뜻하고 성질을 말씀을 드리면, 우선 단순 승인은 그냥 말 그대로 상속인의 재산도 받고 빚도 갚겠다 이거죠. 그래서 이 단순 승인의 성질은 뭐냐면 상속 재산하고 상속인의 고유재산이 합쳐져 가지고 다 상속인의 고유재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상속인은 피상속인의 빚도 갚아야 되고, 또 하나는 피상속인이 유증을 하잖아요. 내 재산 누구한테 주겠다. 그것도 갚아야 됩니다. 이제 무한 책임을 지게 되는 거죠. 이게 이제 단순 승인의 방법이나 기간을 보면 이거는 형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런 의사표시가 없이 삼 개월이 경과하면 그냥 단순 승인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면 단순 승인이 된다는 거죠. 그런데 이제 법 규정에 의해서 단순 승인으로 보겠다, 이제 이런 규정이 있거든요. 이게 민법 제천이십육 조인데요. 실제로는 단순 승인을 하면 안 되는데 이게 이런 어떤 행위를 함으로써 법에서 단순 승인으로 보겠다, 이런 문제가 생기는데, 그게 뭐냐 하면 이렇습니다. 우선 피상속인이 돌아가셨는데 상속재산을 처분했다. 그러면 법적으로는 네가 단순 승인하는 거다, 이렇게 보겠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려 기간 내에, 그러니까 삼 개월 내에 한정 승인이나 상속 포기를 하지 않고 삼 개월이 지나갔다. 그렇더라도 단순 승인으로 보겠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상속 포기나 한정 승인을 이제 가정법원에 신고를 했는데 그 다음에 상속재산을 감추거나 상속재산을 부정소비한다고 그러는데 뭐 빚을 갚는 거나 이런 것도 아닌데 그냥 사유 없이 상속재산을 소비하거나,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가 한정승인을 신고할 때 그때 상속재산 목록을 정확하게 작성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이제 상속 채무자들한테 제대로 이게 이제 분배가 되는 건데, 재산 목록을 빠뜨렸다, 이런 경우에는 민법에 의해서 단순 승인한 것으로 보겠다는 겁니다.
모든 채무도 다 갚아라, 이런 뜻이거든요. 이제 단순 승인으로 그럼 의제가 되면 어떻게 되냐? 상속 채무가 많든 뭐 그래도 빚이 많더라도 무조건 다 갚아야 된다. 이게 이제 의무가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단순 승인으로 의제가 돼서 불이익을 받게 되잖아요. 어떻게 자기 본래 뜻하고 다르게 이제 잘못해서 단순 승인이 됐는데, 그러면은 빚도 다 갚아야 되는데, 아, 이랬을 때 너무 억울한 경우도 생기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구제할 방법이 있냐. 이게 바로 그 민법 제천십구 조 삼 항에 나와 있는 이제 특별 한정 승인 제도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속인이 상속 채무가 상속 재산보다 많다, 이러한 사실을 중대한 과실 없이 고려기간, 즉 삼 개월 내에 알지 못하고 단순 승인을 했다. 이랬을 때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삼 개월 내에 한정 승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을 해놓은 겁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이제 원래는 없었습니다, 이 조항이. 근데 이제 헌법재판소에서 자기가 잘 몰라서 단순 승인을 한 경우까지 이렇게 책임을 물으면은 이게 헌법 정신에 위배된다, 이래가지고 이제 이 조항이 만들어진 건데요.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아버지가 어떤 빚이 있는지 이런 걸 확인을 해봤는데 별게 없어요. 재산이 빚보다 많고. 그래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 삼 개월 동안. 그랬더니 나중에 알고 보니까 자기 아버지가 사채를 쓴 게 막 나온 거예요. 그래서 자기는 전혀 알 수가 없었는데, 이제 그래가지고 그러면 엄청난 사채가 있다는 것을 돌아가시고 삼 개월이 지난 뒤에 알았어. 그럼 그거 다 갚아야 되느냐, 이 말이에요. 그건 너무 부당하다. 그래서 중대한 과실 없이 삼 개월이 지난 경우에는 한정승인을 할 수 있다, 이렇게 해준 건데, 그럼 중대한 과실이 뭐냐? 예를 들어 이런 거 있잖아요. 돌아가시는 분이 은행에 대출 채무가 있다. 그 다음에 카드빚이 연체돼 있다. 아니면 세금을 내질 않았다. 그래서 이제 그런 채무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냥 뭐 삼 개월 지나가지고 나중에 어? 나 이거 몰랐다. 그게 말이 되느냐는 거예요. 중대한 과실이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은행 대출 채무 이러면은 안심상속 서비스나 아니면 아버지가 거래하던 은행에 확인만 하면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빚 같은 것도 카드사에 확인하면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 세금 안 냈다, 그런 거는 국세청 같은 데 다 확인하면 알 수 있거든요. 그걸 안 했다 그러면 중대한 과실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 나한테 중대한 과실이 없다, 이거를 입증하는 책임은 상속인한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어떤 채권자들이 빚 갚아라, 아버지 내 사채가 이런 거는 게 있다 하고 막 들어왔을 때 특별 한정 승인을 신청하려면 자기한테 중대한 과실이 없다라는 것을 상속인은 입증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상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한정승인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한정승인 잘못하면 손해배상 책임을 질 수 있습니다. 예, 다음 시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